어, 오세훈 서울시장 한강버스 운항 전면 중단을 촉구하는 예, 기자회견문 낭독을 아, 하겠습니다. 먼저 참석하신 분 예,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고민정 의원 오셨습니다. 예, 채현일 의원 오셨고요. 우리 갑자기 생각나네. 아, 김동아 의원님 오셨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음, 지난 십오일 토요일 날 저녁 여덟 시 삼십 분에 잠실 선착장 인근에 운항 중이던 한강버스가 좌초되어서 팔십이 명의 시민이 구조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아, 서울시가 오늘 오전에 아, 관련해서 사고와 관련된 합동 브리핑을 했는데 굉장히 충격적인 사실이 발견되었습니다. 아, 그동안 무려 열다섯 건에 걸쳐서 아, 한강버스 바닥에 충돌, 그리고 접촉, 터치 등의 사고가 아, 일이 있었다고 하는 어, 보고를 예, 받은 것입니다. 아, 사건의, 사고의 전조 증상이 무려 열다섯 차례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서울시는 이것을 은폐하면서 사실은 한강버스를 또 시민을 어, 위험에 예, 노출시켰습니다. 그리고, 어, 그뿐만이 아닙니다. 사고가 있었던 당일 오전 아홉 시에 망원역 부근에서도 어, 동력 전달 장치 고장으로 사고가 있었고, 당일, 어, 낮 한 시 십 분경에도 같은, 어, 백이 호, 사고가 났던 백이 호 선박이, 어, 뚝섬역에서, 어, 잠실 선착장으로 이동하는 과정에 쿵 하는 소리와 함께, 어, 멈추어 섰고, 어, 시민들이 불안해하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아, 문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울시가 운항을 중단하지 않고 사고를 진행, 어, 계속 진행을 하면서 결국 저녁 여덟 시 이십오 분, 어, 사고가 일어나게 되었고 시민들이 어, 구조되는 그런 사태가 발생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서울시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강버스 운항을 전면 중단하지 않고 있습니다. 오늘도, 어, 마곡에서, 어, 여의도 선착장까지 한강버스 운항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런 와중에 오늘 오전에 또 사고가 있었다고 하는 언론 보도가 아, 있었습니다. 아, 사고를 은폐하고 위험을 자초하고 있는 오세훈 서울시장과 서울시를 규탄합니다. 아, 오세훈 시장은 즉시 한강버스의 운항을 중단하고, 어, 전면적인 안전을 재점검할 것을 요구합니다. 기자회견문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예, 김동아 의원께서 기자회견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자회견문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세훈 서울시장 한강버스 운행 전면 중단하라. 지난 토요일 십오일 저녁 여덟 시 삼십 분경 잠실 선착장 인근에서 한강버스 백이 호가 강바닥에 부딪혀 좌초되는 대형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해당 선박에 탑승했던 승객 팔십이 명은 아홉 시 십사 분경 전원 구조되었지만 어두운 밤 약 한 시간가량을 한강 한복판에서 공포에 떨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드러난 사고 전조 증상의 실체는 가히 충격적입니다. 오늘 오전 서울시는 사고 브리핑에서 지금까지 한강버스에서 무려 열다섯 번의 수중 이물질 터치 현상이 보고되었다는 사실을 뒤늦게 실토했습니다. 터치 현상은 올해 처음 정식 운항을 시작하기 이전인 팔월 일일부터 처음 발생했고 무탑, 무탑승 시험 운행 중이던 시월 일일에도 일 회 보고되었습니다. 이 현상은 십일월 일일 한강버스 정식 운항을 개재한 뒤 더욱 심해졌고 십일월 칠일부터 십오일까지 약 일주일 동안 무려 십삼 회가 보고되었다고 합니다. 특히 십오일 좌초 사고가 발생하기 직전인 십사일과 십오일 이틀간 총 십 회 터치 현상이 집중적으로 발생한 것으로 보고되었습니다. 전조 증상, 증상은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좌초 사고가 발생한 십오일 오전 아홉 시경 망원 선착장에서 한강버스 백사 호의 동력 전환 장치 고장 사실이 확인되어 승객들이 삼십여 분간 대기하다 임시 배편으로 갈아타는 사고도 있었습니다. 또한 같은 날 오후 한 시경에는 뚝섬 선착장 인근에서 한강버스 백이 호가 수중 이물질과 접촉하면서 시동이 꺼지고 십여 분간 멈춰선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그로부터 약 일곱 시간 뒤 똑같은 백이 호가 똑같은 이유로 결국 좌초된 것입니다.
서울시는 이번 자, 좌초 사고가 발생하기 전까지 모든 전조 증상을 은폐했습니다. 터치 현상이 보고된 사실은 물론이고 당일 실제 운항에 차질을 빚은 사고들에 대해서도 함구한 채 계속해서 시민들을 배에, 배에 태웠습니다. 이번 사고의 책임은 졸속으로 사업을 추진한 것도 모자라 사고 및 전조 증상을 모두 은폐한 오세훈 서울시장과 서울시에 있습니다. 오세훈 시장과 서울시의 한강버스 사고 은폐는 이번 처음이 아닙니다. 오세훈 시장은 지난달 이십 일 국정감사에서 안전에 대해 별 문제가 없는 것으로 보고받았다고 발언했습니다. 사고 기록을 제외한 정비 기록을 제출하기도 했습니다. 명백한 위증입니다.
서울시의 위증, 은폐, 행각에 충격을 받은 제보자들의 제보가 아니었다면 오월과 시월 시범 운항 기간의 사고들은 지금까지도 공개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시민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책임져야 할 서울시가 위증죄까지 불사하며 한강버스 사업을 강행해야 할 이유가 도대체 무엇입니까? 더욱 충격적인 것은 이런 상황에서도 서울시가 한강버스 운항을 계속 강행하기로 하기로 결정했다는 사실입니다. 서울시는 어제 사고에도 불구하고 마곡부터 망원, 여의도까지 구간을 정상 운행한다고 밝혔습니다. 기어코 시민 중 누군가는 인명피해를 입어야만 이 광기를 멈출 셈입니까?
한강버스의 위험천만한 운항을 즉시 중단해야 합니다. 오늘 오전 열한 시경 보도된 기사에 따르면 한강버스는 오늘 아침에도 고장이 발생했습니다. 오전 아홉 시 마곡 선착장에서 출발 예정이던 백일 호에 발전기 문제가 발생해 탑승객 전원이 수상에서 십여 분간 대기하다 임시 배편으로 환승했다고 합니다. 발전기 문제는 지난 사월부터 시행한 시범 운항 기간에도 지적받았고 처음 정식 운항을 시작했던 지난 구월에도 같은 고장이 발생해 결국 정식 운항을 중단하고 무탑승 시범 운항 기간을 다시 가진 바 있습니다. 안전 문제를 개선하거나 충분히 준비하지도 않은 채 정식 운항을 재개해 무턱대고 시민을 태우는 이유를 도무지 납득할 수가 없습니다. 사고 선박이 채 예인되지도 못한 채 한강에 그대로 방치되어 있는데도 운항을 계속 강행하고 시민들을 시험에 몰아넣는 행태를 결코 용인할 수 없습니다. 천만 서울 시민의 생명과 안전보다 오세훈 시장 한 사람의 치적 쌓기가 더 중요하단 말입니까? 오세훈 서울시장과 서울시에 강력하게 요구합니다. 오세훈 시장은 십오일 오후 여덟 시경 좌초 사고의 수많은 전조 증상을 비롯한 한강버스 사고 은폐의 진상을 낱낱이 밝히고 머리 숙여 사과하십시오. 오세훈 시장은 한강버스 운항을 즉각 전면 중단하십시오. 서울시는 중앙부처 및 전문가들과 함께 한강버스 안전 문제를 전면 재검토하십시오. 네, 더불어민주당 오세훈 시정실패 정상화 티에프 일동입니다.
네, 시민의 안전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오세훈 서울시장은 무리한 한강버스의 운항을 즉각 중단할 것을 촉구합니다. 관련 전문가들과 함께 안전문제 전반에 대한 대책을 새롭게 재검토할 것을 촉구합니다. 오늘 기자회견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